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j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은 에스에너지입니다. 에스에너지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는 않고요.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좀 증가하면서 올라가긴 했다. 근데 거래량이 더 터져줘야죠. 이렇게 몇 천만 주 이상 터져줘야 상방으로 조금 갈 확률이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뭐 이제 조금 약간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실리게 된다면 한 5,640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요 갭으로 뜬 라인, 요 구간을 한번 메꾸러 가지 않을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거래량이 서야 된다는 얘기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월 26일 날 이거 되는데 요거 일단 다 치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디죠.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돼요. 그 다음에 현재 가격 정도 있으니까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4,815원. 현재 보이는 차트상으로 30분 봉상. 그럼 얘는 요런 추세선이 지금 이제 완만한 추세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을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결론적으로 얘를 이렇게 복사해서 얹으면 요런 관점으로 일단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추세의 상단에 강하게 넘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으니까 요게 이제 조그마한 N장이 돼요. 상방으로 봤을 때 요렇게. 그러면은 얼추 뭐 5,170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요렇게 가는 게 이제 좀 이제 크게 가는 N장이 되겠죠. 이렇게. 근데 거의 비쌀 것 같은데 5,170원이랑 요 정도. 아니, 더 크네요. 잘못 적었네. 5,400, 5,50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크게 가는 N장은 <clears throat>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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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N장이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하고 이쪽 구간이 4개가 나오네요. 그럼 4,515원, 그 다음에 4,380원, 4,215원, 그 다음에 4,080원. 그리고 얘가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상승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clears throat> 웬만하면 요 121선을 이탈하지 않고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4,500 15원에서 만약 매수를 하시면 요 저점을 한번 손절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서 요 저점에서 손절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하락 N자형은 그냥 요 정도 크게 보게 된다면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4,320원 정도 요 갭으로 메꾸는 자리, 그 자리까지 빠질 수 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